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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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어, 오늘은 일산에 있는 장항천에 나왔습니다. 어, 저 저번 주 이산포수로 와가지고 그 큰 놈 놓쳤죠. <laughs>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이산포 수로에서 놓치고, 아, 아쉬워서 한번 봄 시즌이 다 가기 전에 한번 다시 도전하려고 들어왔고요. 아, 근데 아쉬운 게 근처에 낚시가게를 가서 물지렁이 좀 구해 보려고 몇 군데를 들렸어요. 근데 물지렁이가 벌써 시즌이 끝났답니다. 구할 수가 없네요. 아, 이산포수로에서 올해 월척이 한 마리도 없어서 너무 아쉬워서 지금 부랴부랴 왔는데 이제는 미끼 물지렁이로 구할 수가 없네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산포수로 이 정도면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. 아, 그래도 또 어떻게 알아요? 저 뭐 붕어 마음 아무것도, 아무도 모르니까 붕어 마음은 꼭 뭐 꼭 물지렁이만 먹는다는 법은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오늘은 글루텐이랑 옥수수 낚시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. 아, 그래도 내심 아쉽네요. 그래도 다른 조사님들 잡은 거 보면 다 물지렁이로 잡으신 것 같아서 저도 물지렁이 좀 쓰고 싶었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 되겠죠. 일단 수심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이 장항천은 제가 잘 안 들어오는 게 뭐 아시겠지만 제 찌가 장찌예요. 육십 대는 장찌, 오십에서 육십 대는 장찌라서 물이 빠지면 제 찌가 쓰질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안 들어오거든요. 근데 지금은 물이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출조해 본 거고요. 뭐 다른 조사님들 그러잖아요. 단찌 쓰면 되는 거 아니냐고. 사람마다 낚시꾼의 취향이 있습니다. 저는 장찌 매니아입니다. <laughs> 어, 뭐야, 물 빼는 거야? 어, 물이 흐르네요. 이게 뭐야, 물 빼는 거야?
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어, 오늘 출조한 곳은요, 일산에 있는 장항천이라는 곳이에요. 어, 제가 이 주, 이 주 전에 이산포 와가지고 어, 큰 입질을 놓쳤어요. 잠깐 한눈판 사이에 큰 입질을 놓쳐서 지금 아쉬워서 그 이산포 라인에서 들어오는 그 장항천 그 라인으로 들어왔고요. 어, 도착해서 대편성하려고 대를 하나 던졌어요. 근데 수심이 한 육십에서 칠십 나오더라고요. 거의 만수위라고 그러더라고요, 여기 현지 조사님들이. 그래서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하나 던지자마자 배수가 진행되네요. <laughs> 그래서 철수하려고, 철수해야 되나 말아야 고민 한참 하고 있는데, 하, 그래서 좀 기다려 봤거든요. 근데 그다음에 다행히 물을 많이 빼지 않고 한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빼더라고요. 지금 수심은 한 오십에서 육십 나오고요. 그다음에 다행히 낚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낚싯대 편성은, 어, 이, 이, 삼, 이, 칠, 삼, 일, 삼, 이, 삼, 육 이렇게 해서 여덟 대 편성을 했고요. 미끼는 지금 옥수수예요. 오면서 그 물지렁이 좀 구해보려고 낚시점을 여러 군데 들렸어요. 근데 이제 물지렁이는 이제 시즌이 끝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물지렁이 이제 구할 수 없고요. 뭐 물지렁이 써도 여섯, 일곱 지 잡는 저기 때문에 뭐 옥수수나 글루텐 쓴다고 뭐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, 어, 오늘의 목표는 이산포 월척붕어 보는 겁니다. 진짜 아, 올해 이산포에서 월척붕어를 보지를 못했어요. 어, 뭐 남들이 그 물지렁이를 해야 큰 거 잡는다고 하는데, 어쨌든 저의 목표는 가짜가 아니라 오늘은 월척붕어니까 최선을 다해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시리의 일상 탈출 시작합니다. 왔어, 왔어. 와, 잘 잡힌다. 와, 무거워라. 어머야, 어? 오야, 이거 모르겠다. 어, 아무 기대 없었는데, 글루텐에, 글루텐에 팡 무시무시한, 어, 이거 한번 계측해 봐야 되겠는데, 거의 사자 돼 보이거든요. 한번 계측해 보겠습니다. 아, 물지렁이가 없어서 진짜 내심 걱정 많이 했거든요. 월척붕어 잡을 수 있는지. 소원 풀었습니다. <laughs> 일단 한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측 결과 삼십칠 나오네요. 삼십칠. 어, 첫수 삼십칠로 시작합니다.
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고요. 어, 어저께 저녁에 그 저녁 여덟 시쯤에 그 글루텐 미끼로 삼십칠짜리 허리급 붕어 환수했습니다. 제가 이산포수로랑 이쪽 라인으로 올해 지금 네 번째 출조인데요. 드디어 <laughs> 월척 붕어 이상을 잡아냈습니다. 뭐 그동안 뭐 물지렁이 쓰면 큰 놈 나온다 그래서 막 물지렁이 구해갖고 낚시도 진행하고 했는데 올라오는 거마다 여섯, 일곱지였는데 끝내는 환수했습니다. 아, 인간 승리했습니다. 또. 그리고 오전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낚시 진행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, 기쁜 마음으로 철수하겠습니다. 이산포수로 삼십칠 센티미터 허리급 붕어입니다. 아, 체구가 엄청 좋습니다. 아, 방생하겠습니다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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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봤다, 물 봤다. 자, 잘 가라. 으이씨야. 아, 진짜 이산포수로 빵 좋네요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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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우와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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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이거 뭐냐? 뭐냐, 너는? 너는 뭐냐? 너는 뭐냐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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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뭐냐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와. 배 다 먹네.
우와, 씨. 대도 감았다, 씨. 우와, 대 다 감았네. 낚싯대 다 감았습니다, 지금. 와, 씨. 낚싯대 딸려가. 우와, 씨. 어, 씨, 내 낚싯대. 안 돼, 낚싯대. 우와, 살려줘라, 좀. 좀 살려줘라. 살려줘. 어씨, 내 낚싯대. 어, 내 낚싯대. 내 낚싯대. 내 낚싯대. 내 낚싯대. 아씨, 내 낚싯대. 씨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일로 좀 와. 제발 좀 살려줘라, 씨. 제발 좀 살려줘라.
아. 와. 아, 씨. 다 부러졌네. 아, 다 부러졌네, 이거, 씨. 와, 씨. 우와. 와, 씨. 와, 제 낚싯대 다 부러지고 섭다리도 다 부러졌네요. 와, 씨. 와. 오. 들지 못하겠네요. 오. 와. 개수 잡았습니다. 개수. 이산포 개수. 아, 제 원줄이 삼 호줄이거든요. 삼 호줄로 이놈을 잡았습니다. 야, 와, 제가 봐도 <laughs> 역대급이래, 역대급. 아, 역대급 했습니다. 역대급. 역대급 괴물.
아, 방생하겠습니다. 얘는 카메라 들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바, 방생하겠습니다. 방생. 개수. 어, 알았어. 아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개수. 방생하겠습니다. 야, 너 사람 괴롭히지 마. 너 때문에 내가 지금 물에 빠지고 내 낚싯대 다 망가지고. 아, 자, 가라. 개수야. 와. 하. 와. 사이즈는 재니까 팔십오 나오네요. 팔십오. 아직 여운이 가시지 않네요. 와, 난장판이 됐습니다. 저 물에 빠지고 <laughs> 섭다리 박살나고 낚싯대 다 처박히고. 야, 솔직히 내심, 솔직히 내심 끊어지길 바랬거든요. 이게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내심 끊어지길 바랬는데 끊어지지도 않고. 와, 누가 나, 나한테 그러더라고요. 그 원줄 삼 호줄이 약하다고. 보셨죠? 원줄 삼 호줄 절대 안 약합니다. 제가 쓰는 채비가 원줄 삼 호에 목줄 이 호 쓰거든요. 팔십오 빵 어마무시한 괴물도 건져냅니다. 아, 야, 이거 완전 초토화 됐습니다. 초토화. 아주 일 대 일 대 초토화 됐어요, 지금. 아, 아, 이게 철수하다 이게 뭔 봉변이야. 아, 제 평생에 잉어 대물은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자, 내 인생에 잉어 대물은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막판에 그래도 그 잉어 그 안 못 건져내고 떨궜으면 떨궜으면 더 억울할 뻔했어요. 떨궜으면 내 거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, 그 나, 제 그 랜딩 하는 도중에 뜰채 제가 시도 두 번을 했잖아요. 뜰채 넣으려고 시도 두 번 했는데 잉어가 너무 커서, <laughs> 빵이 너무 커서 머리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두 번, 그 두 번은 실패했는데, 그 짧은 사이에 판단을 했어요. 야, 이렇게 난장판 만들어 놓고 낚싯대 다 엉키고, 이 와중에 저거 떨구면 정말 억울할 것 같았어요. <laughs> 정말 억울할 것 같아서 그 짧은 중에 양말 벗고 <laughs> 양말 벗고 들어가서 땡기자. 성공했습니다. 아, 오늘은 판단이 좀 빨랐어요. 아, 항상 무조건 보면 물에부터 뛰어들어가기 바빴는데 요번 주도 어김없이 물에 빠지네요. <laughs> 요번 주도 어김없이 물에 빠졌습니다. 아니, 이러다가 제 컨셉은 물에 빠지는 게 컨셉 되겠어요. 이러다가. 아, 나 미치겠네. 아, 아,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빠지고 싶어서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, 지금. <laughs> 아, 참. 어쩜 이래? 아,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도 물에 빠지는 게 싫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영상 오늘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.